어? 이게 뭐지? 아, 맞아. 옛날에 이십 년 전에 학교에서 같이 만든 브이알 프로그램이잖아.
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오늘 친구들과 함께 이월드에 갔다. 정말로 재밌었다. 얼음 바이킹, 뮤직 익스프레스를 세 번씩이나 탔다. 그리고 아빠가 터키 아이스크림, 슬러시도 사줬다. 맛있는 음식이랑 음료수를 마셨다. 비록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정말로 재밌었다. 다음에는 사 학년 전체 친구들이랑 오고 싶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오늘은 내 생일이다. 아빠가 선물도 사주고 엄마가 미역국도 해주고 친척 어르신들, 언니, 오빠, 친구, 선생님들의 생일 축하 문자도 받았다. 일 년에 생일이 여러 번 있었으면 좋겠다. 진짜 완전 최고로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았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오늘은 어린이날이어서 포항에 있는 영일대 해수욕장에 갔다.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갔다. 바다에 도착해서 엄마, 아빠랑 함께 조개 껍질을 주웠다. 바닷바람이 시원해서 좋았다. 뽑기도 했었는데 콘 아이스크림을 먹어서 행복했다.
일기를 잘 썼네. 이때 일기를 안 썼으면 이때의 추억이 기억나지도 않았겠지? 이천사십이 년 행복 타임캡슐. 오늘부터 나의 일상을 기록하려 한다. 내일 오랜만에 포항으로 가기로 했다.